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일단 배반은 돌립시다. 악마감지 그냥 하나만 들고 가, 아니 그 뭐냐 소악마 들고 갈게요. 악마가 두 장밖에 없는데 되게 얘, 얘 빼고 세 장이, 얘 포함해서 세 장이거든요. 근데 안 뽑겠다라는 마인드로 할게요. 저 덱 너무 많다. 다 저 덱이네.
보장? 아, 걱정하지 마.
이건 탭 봐야죠.
이건 좀 따끔할 거야.
그렇죠. 얼방, 얼방 정말 사기 카드야.
나 책 가져간다.
이거는 다음 턴 탭 자유롭게 볼 수 있게끔 그냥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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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게요. 이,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저 덱 상대로 이, 이 덱이 십 턴을 가질 않아. 난 그게 걱정이에요. 상대 악마감지 쓰면 아 공허 소환사 짱 나올 텐데 아무것도 안 나온다고? 그것도 그래. 상대도 이상한 덱이란 걸 눈치챘겠죠? 아유 시연님 삼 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진아 축하드려요. 어서오세요. 여러분들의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빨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트위치 팔로우와
와, 삼 개월.
칠천 원짜리 구독을 팍팍 <laughs> 넣으시면 잘 먹겠습니다. 한 번 더 눌러달라는 거지? 아니에요. 안 누르신 분에 한해 눌러주시면 제가 소정의 칭찬을.
타우리산만 나오면 되거든요? 이거 다 나온 거잖아. 재료 다 모았지? 하나, 둘, 셋. 어, 타우리산만 있으면 돼. 상대 필드에 말가 있으면 데미지 안 들어가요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두 방. 상대 많이 말렸나 보다. 아니면 말린 척 하는 걸까? 나왔습니다. 뽑았습니다. 드디어 뽑았습니다. 근데 이거 내면은 딱 구 코지? 오 코, 칠 코, 구 코니까. 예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근데 제가 살 수 있을까요? 제 비정거인 복사한 것 같은데? 아니, 황천 없어도 돼요. 나 얘를 낼 수 있을지를 잘 모르겠는데? 이거 피피코 써야겠다. 이거 타오리산 피피코 주문석 해서 먹어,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? 어? 음, 음, 음. 불안하게 왜 그래? 형, 나한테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? 형, 나 다음 턴 있어? 휴! 과거형 폭탄 받아라. 폭탄 들어간다! 폭탄 받아라! 아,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? 폭탄 받아라! <laughs> 야, 이거 삼십 딜이네. 아, 이거 기가 막힌데요? 아, 야생 진짜 별게 다 된다. 쉽게 클리어.
내, 내가 몰래 바꿨어. 자동 갱신으로. 뭐 뭐 내일 나와요. 곧 나옵니다. 곧.
보자기? 아, 걱정하지 마.
내일 새벽에 나오지 않을까? 현황이 불가능한 내용인 것 같던데?
이건 좀 따끔할 거야.
되게 막 직업 되게 많은 것 같은데요? 오래 안 걸리면. 왜냐면은 내가 유튜브 편집을 바로 해야 돼서 그게 안 될 수도 있어. 내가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.
이건 좀 따끔할 거야.
여덟 장, 아홉 장, 네고 여덟 장. 양, 양꾼대 아까 줬는데요? 왜 안 봤어? 내가 두 번 움직여야 돼? 아까 양꾼대 줬잖아. 받으러 온 사람이 한 방에 봐야 될 거 아니에요?
이건 좀 따끔할 거야.
피나무님이 같이 짰으니까 드립니다. 크흠. 한번 친친대봤어. 일단 말가니스가 문제고요. 공허 소환사도 문제예요. 필드가 차 있으면 제가 이거 쏘는 걸 못해서 문제가 많다 이 말이야. 저게 문제야 그냥. 와, 다 먹는 거 봐라. 저걸 안 깰 순 없어. 없는데 연기한 거면 어쩔 거야. 갑자기 개꿀하면서 저쪽에서 악마감지 써가지고 확정 때리는 것보다는 이게 낫지 않겠습니까? 다 모았어요. 혹시 모르니까 피피꽃도 챙깁시다. 이거, 이거 피피꽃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.
잠깐만.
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해주지.
제가 집 관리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필드가 차 있으면은 딜을 못 넣어요. 그래서 그래요. 필드가 비어져 있어야 돼요. 에너스님 팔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야, 내가 한 리액션 중에서 최고로 해자였어. <laughs> 내가 한 구독 중에서 최고 해자였어요.
리액션의 성의를 보고 다음달 구독을 결정하겠습니다.
이거 진짜입니다. 거짓말 아니에요. 내 방송 오래 보는 사람이라면은 인정할 거예요. 제가 한 구독 중에서 <laughs> 제일 해자였습니다. 아, 힘들어. 나 머리 아파. 너무 너무 해자로 했어. 아씨.
쓸모없는 짐승 녀석.
피피꽃이 필요한데 피피꽃 안 나오네. 삼 티어였으면 하늘 날았겠네. 나도 못 받아본 걸. 역전사님 다음에 해자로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역전술사님만큼은 항상 가슴속에 챙기는 거 알죠? 배반은 어떻게 쓰는 건가요? 보여드릴게요. 아, 나다리.
이번엔 또 어디서 날 소환한 거냐?
진짜 올게 왔다. 이거 무조건 피피꽃 찾아야 돼요. 그냥 내놨으면 끝났잖아, 기우가. 아, 피피꽃 안 나올 것 같은데.
쓸모없는 짐승 녀석.
없이 갑시다. 어떻게든 비울게요, 제가. 제가 실력으로 비우던가 하겠습니다.
내 광기엔 나만의 방식이 있다.
반초를 다 그냥 죽는 거 아니야? 때리고 탈다람, 누가 감히, 아니 탈다람, 큐브, 서약, 킬각? 딱 십팔 딜이거든요? 설마요? 모독이 두 장이어도 한 장밖에 못 씁니다. 제 코스트는 한정적이거든요. 어, 끝났다! 폭탄 들어간다! 돌팔이 받아라! 하하하하하! 끌어라! 아유, 이거 잘 돌아갑니다. 이거 해자예요, 해자. 잘 돌아가. 아, 아주 만족스러운 덱입니다. 괜찮게 돌아가네.